아카펠라 힐링로드 치유 산책 뮤지컬 이막 십 장 이웃사랑 치유 회복 만남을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오 사육 절 말씀 네 번째 퍼포먼스 주님 십자가 전진. 아멘 할렐루야. 우리 모두 행진하며 노래하는 예수 행진곡 내게 준 달란트 땅에 묻지 말고 병든 자 갇힌 자 나그네 된 자이에 아카펠라 힐링로드 치유 산책 뮤지컬 이막 십 장 이웃사랑 치유 회복 만남을 예수 행진곡을 아카펠라로 주님께 찬양을 하면서 행진을 하는 행진곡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롤로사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 처형길을 오르는 주님께서 열네 번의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열네 번의 잠시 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 행진곡을 아카펠라로 준비했습니다. 거듭나는 자, 어린 양의 피로 옷을 씻어 하얗게 되어가는 과정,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의 길을 따르는 여정을 만들었습니다. 총소요 시간은 백오십삼 분이요. 두 시간 삼십삼 분에 걸쳐 예수 행진곡은 진행될 것입니다. 바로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에 매일같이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에 예수 행진곡은 시작할 것입니다. 이 백오십삼이라는 숫자, 두 시간 삼십삼 분에 걸쳐 진행되는 예수 행진곡의 이 숫자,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매일같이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에 시작하는 예수 행진곡의 이 숫자들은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자 건져 올려진 물고기 숫자 백오십삼입니다. 많은 관심 그리고 후원, 협찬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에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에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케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하는 것을 우리가 아나니 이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나의 하나님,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나의 하나님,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우리 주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기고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나의 하나님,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정죄함이 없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나의 하나님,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해방하였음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나의 하나님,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나의 하나님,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나의 하나님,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나의 하나님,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나의 하나님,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열매가 되셨도다. 열매가 되셨도다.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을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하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